안녕하세요. 순간상상입니다. 오늘은 좀 재밌는 상상을 해봤습니다. 공중화장실에서 볼일을 끝내고도 스마트폰에 열중하느라 장시간 머물러 계신 적 있으신가요? 이를 일컬어 일본에서는 고모리 스마트폰이라 하여 이슈가 된 적이 있습니다. 이는 다른 사람을 기다리게 하는 피해를 줄 뿐만 아니라 자신의 건강에도 좋지 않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. 한편 이와 관련해 사업화하는 기업도 있습니다. 그중 한 업체인 베이커는 스마트폰 사용으로 인한 화장실 점거를 예방하는 서비스를 검토 중입니다. 일정 시간이 지나면 개별 화장실 내에 체재 시간을 표시해주는 서비스입니다. 좋은 생각입니다만 더 간단한 방법은 없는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. 여러분들도 지금 상상해 보세요. 화장실에 갔습니다. 한참을 기다려도 나오지 않는 폰 사용자를 예방하는 방법 어디 없을까요? 스마트하게 말이죠. 찾으셨나요? 좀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. 상당히 단순합니다. 스마트폰을 활용한 문 닫기. 사용하긴 싫은 방법이네요. 오늘은 그냥 재밌는 상상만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상상을 하셨나요? 이상 말이 되든 안 되든 상상하는 순간상상이었습니다.